박성민목사의 매일 큐티 묵상입니다. 민수기 이십육 장 일 절로 삼십사 절입니다. 염병 후에 여호와께서 모세와 제사장 아론의 아들 엘르아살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의 총수를 그들의 조상의 가문을 따라 조사하되 이스라엘 중에 이십 세 이상으로 능히 전쟁에 나갈 만한 모든 자를 계수하라 하시니, 모세와 제사장 엘르아살이 여리고 맞은편 요단가 모압 평지에서 그들에게 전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애굽 땅에서 나온 모세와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신 대로 너희는 이십 세 이상 된 자를 계수하라 하니라. 이스라엘의 장자는 루벤이라. 루벤 자손은 하녹에게서 난 하녹 종족과 발루에게서 난 발루 종족과 헤스론에게서 난 헤스론 종족과 갈미에게서 난 갈미 종족이니 이는 루벤 종족들이라. 계수된 자가 사만 삼천칠백삼십 명이었더라. 발루의 아들은 엘리압이요 엘리압의 아들은 느무엘과 다단과 아비람이라. 이 다단과 아비람은 회중 가운데서 부름을 받은 자들이니 고라의 무리에 들어가서 모세와 아론을 거슬러 여호와께 반역할 때에 땅이 그 입을 벌려서 그 무리와 고라를 삼키매 그들이 죽었고, 당시에 불이 이백오십 명을 삼켜 징표가 되게 하였으나 고라의 아들들은 죽지 아니하였더라. 시므온 자손의 종족들은 이러하니 느무엘에게서 난 느무엘 종족과 야민에게서 난 야민 종족과 야긴에게서 난 야긴 종족과 세라에게서 난 세라 종족과 사울에게서 난 사울 종족이라. 이는 시므온의 종족들이니 계수된 자가 이만 이천이백 명이었더라. 갓 자손의 종족들은 이러하니 스본에게서 난 스본 종족과 학기에게서 난 학기 종족과 수니에게서 난 수니 종족과 오스니에게서 난 오스니 종족과 에리에게서 난 에리 종족과 아롯에게서 난 아롯 종족과 아렐리에게서 난 아렐리 종족이라. 이는 갓 자손의 종족들이니 계수된 자가 사만 오백 명이었더라.
유다의 아들들은 에르와 오난이라. 이 에르와 오난은 가나안 땅에서 죽었고 유다 자손의 종족들은 이러하니 셀라에게서 난 셀라 종족과 베레스에게서 난 베레스 종족과 세라에게서 난 세라 종족이며 또 베레스 자손은 이러하니 헤스론에게서 난 헤스론 종족과 하물에게서 난 하물 종족이라. 이는 유다 종족들이니 계수된 자가 칠만 육천오백 명이었더라. 잇사갈 자손의 종족들은 이러하니 돌라에게서 난 돌라 종족과 부아에게서 난 부니 종족과 야숩에게서 난 야숩 종족과 시므론에게서 난 시므론 종족이라. 이는 잇사갈 종족들이니 계수된 자가 육만 사천삼백 명이었더라. 스불론 자손의 종족들은 이러하니 세렛에게서 난 세렛 종족과 엘론에게서 난 엘론 종족과 얄르엘에게서 난 얄르엘 종족이라. 이는 스불론 종족들이니 계수된 자가 육만 오백 명이었더라. 요셉의 아들들의 종족들은 므낫세와 에브라임이요. 므낫세의 자손 중 마길에게서 난 자손은 마길 종족이라. 마길이 길르앗을 낳았고 길르앗에게서 난 자손은 길르앗 종족이라. 길르앗 자손은 이러하니 이에셀에게서 난 이에셀 종족과 헬렉에게서 난 헬렉 종족과 아스리엘에게서 난 아스리엘 종족과 세겜에게서 난 세겜 종족과 스미다에게서 난 스미다 종족과 헤벨에게서 난 헤벨 종족이며 헤벨의 아들 슬로브핫은 아들이 없고 딸뿐이라. 그 딸의 이름은 말라와 노아와 호글라와 밀가와 디르사니 이는 므낫세의 종족들이라. 계수된 자가 오만 이천칠백 명이었더라. 아멘. 비느하스의 거룩한 분노로 하나님께서 내리신 염병이 그친 후 하나님은 모세와 제사장 엘르아살에게 이십 세 이상으로 전쟁에 나갈 만한 모든 자를 계수하라고 말씀하십니다. 민수기는 본래 인구조사로 시작했죠. 그런데 이제 다시 인구조사를 합니다. 처음 인구조사를 한 때는 출애굽한 지 일 년이 지난 후였는데 지금은 어느덧 그로부터 약 사십 년의 세월이 지났습니다. 그들은 지금 여리고를 마주보는 요단강 건너편에 있죠. 이제 가나안 땅에 곧 들어가겠죠. 그러면 본격적인 전투가 시작될 겁니다. 그러기 전에 하나님은 인구를 다시 계수하고 전열을 가다듬기를 원하셨던 것이죠.
그렇다면 좀 궁금해지죠. 출애굽 당시와 사십 년의 광야 생활을 지난 후 이스라엘의 인구는 어떤 변화가 있었을까요? 세월이 지났으니 인구가 늘었을까요? 아니면 힘든 광야 생활에 오히려 인구가 줄었을까요? 가장 먼저 장자 루벤 지파입니다. 계수된 자는 사만 삼천칠백삼십 명입니다. 이전에 계수한 숫자보다 이천칠백칠십 명이 줄었죠. 루벤 지파 중 눈에 띄는 이름들이 보이는데요. 바로 다단과 아비람입니다. 이들은 고라와 함께 모세와 아론을 대적한 사람들이죠. 결국 땅이 입을 벌려서 고라를 삼킬 때 이들도 함께 죽게 되었습니다. 다음은 시므온 지파입니다. 계수된 자는 이만 이천이백 명입니다. 처음 계수 때보다 삼만 칠천백 명이 줄었습니다. 엄청나게 많이 줄었죠. 무려 삼분의 이가 준 것입니다. 다음은 갓 지파인데요. 계수된 자가 사만 오백 명으로 이전보다 오천백오십 명이 줄어들었습니다. 다음은 유다 지파입니다. 유다의 아들들은 에르와 오난인데 에르와 오난은 가나안 땅에서 죽었죠. 먼저 다말이라고 하는 여인이 에르와 결혼을 했다가 에르가 죽자 유다는 둘째인 오난에게 형 대신 들어가 형수에게서 형의 아들을 낳으라고 했죠. 그런데 오난은 그것을 거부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오난도 죽이셨습니다. 그리고 셋째 아들이 셀라인데요. 유다는 셀라도 죽을까봐 다말에게 주기를 거부하죠. 유다가 더 이상 아들을 주지 않자 며느리 다말이 시아버지를 속여서 임신하여 쌍둥이를 낳습니다. 그들이 바로 베레스와 세라입니다. 그래서 유다 지파는 셀라, 베레스, 세라 종족들과 베레스의 아들들인 헤스론과 하몰 종족까지 해서 네 개 종족으로 구성됩니다. 계수된 자는 칠만 육천오백 명입니다. 처음으로 이전보다 인구가 늘은 지파가 나왔네요. 유다 지파는 이전보다 천구백 명이 늘었습니다.
다음은 잇사갈 지파입니다. 인구수는 육만 사천삼백 명입니다. 잇사갈 지파도 늘었네요. 이전보다 구천구백 명이 늘었습니다. 다음은 스불론 지파입니다. 인구수는 육만 오백 명입니다. 이전 인구가 오만 칠천사백 명이니 삼천백 명이 늘었습니다. 다음은 요셉의 아들들의 종족입니다. 요셉의 아들은 므낫세와 에브라임이고 이들은 야곱의 아들이 아니고 손자이지만 이들도 하나의 지파가 되죠. 그중 장자 므낫세 지파의 숫자는 오만 이천칠백 명입니다. 이전에 비해 이만 오백 명이나 늘었습니다. 지금까지 나온 지파 중 가장 많이 는 지파죠. 특별히 마지막에 나오는 헤벨 종족 중 헤벨의 아들 슬로브핫의 이름이 나오는데요. 슬로브핫은 아들이 없고 딸들만 낳았는데 그 이름들까지 소개되고 있습니다. 이들이 이렇게 특별하게 언급되는 이유는 후에 그들이 모세에게 자기들은 딸들 뿐이니 딸들에게도 아버지의 유산을 물려달라고 요청한 사건 때문입니다. 곧이어 이십칠 장에 그 이야기가 나오죠. 여기까지가 오늘 본문인데요. 이렇게 오늘 본문 말씀은 일곱 개 지파에 계수된 숫자를 적고 있습니다. 광야 사십 년을 지내오는 동안 루벤, 시므온, 갓 지파 이렇게 세 지파의 인구수는 감소했고 유다, 잇사갈, 스불론, 므낫세 이렇게 네 지파는 늘었습니다. 전체적으로 보면 어떨까요? 오늘 본 일곱 지파의 숫자를 전부 합하여 통계를 내보면 오히려 구천육백이십 명이 줄었습니다. 이렇게 줄어들게 된 것은 명백하게 시므온 지파 때문인데요. 시므온 지파는 오만 구천삼백 명에서 이만 이천이백 명으로 무려 삼만 칠천백 명이나 줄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도대체 시므온 지파는 왜 이렇게 인구가 줄어들었을까요? 그 원인은 아무도 알 수 없습니다. 다만 그의 아버지 야곱이 아들들을 축복할 때 그에게 한 말들이 한 원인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시므온은 레위와 함께 세겜 사람들을 살육하는 데 앞장섰기 때문에 아버지 야곱의 미움을 받았죠. 야곱이 그들을 축복할 때 그는 그 사건을 기억하며 이렇게 말합니다. 시므온과 레위는 형제요. 그들의 칼은 폭력의 도구로다. 그 노여움이 혹독하니 저주를 받을 것이요. 분기가 맹렬하니 저주를 받을 것이라. 내가 그들을 야곱 중에서 나누며 이스라엘 중에서 흩으리로다.
이 예언대로 시므온 지파는 결국 유다 지파 안에서 살다가 나중에는 유다 지파로 흡수되고 흔적도 없이 사라져 버렸죠. 그러한 조짐이 벌써 광야 시절부터 나타난 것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추측할 수 있는 것은 이십오 장의 고스비 사건 때 고스비를 데리고 온 사람이 시므온 지파의 지도자인 시므리였습니다. 이때 염병으로 죽은 사람이 이만 사천 명이었는데 바알브올에 가담한 사람들이 시므온 지파에서 가장 많았다면 이때 염병으로 죽은 사람 중에 시므온 지파 사람들이 많았을 것이란 추정을 할 수 있습니다. 물론 추정일 뿐이지만요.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재앙으로 죽은 것이 아니라면 전체 인구의 삼분의 이가량이 줄어들었다는 것은 이해할 수 없는 일입니다. 만일 정말 그렇다면 시므온 지파로서는 큰 아픔이 아닐 수 없는 것이죠. 하나의 지파도 하나의 공동체인데 그 공동체가 하루아침에 쇠퇴를 경험한다는 것은 매우 비극적인 일입니다. 시므온 지파의 인구가 이렇게 급격하게 줄어든 이유에 대해서 확정할 수는 없겠지만 만일 그것이 하나님께 대한 불순종의 결과라면 우리는 우리가 속한 공동체에 대해서도 생각해 볼 수 있어야 합니다. 나의 가족은 견실한가? 우리 교회 공동체는 계속해서 부흥을 경험하고 있는가? 우리가 속한 사회는 계속해서 앞으로 나아가고 있는가? 계속해서 생육하고 번성하는 축복을 누리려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지속적으로 하나님의 보호와 도우심을 경험해야 한다고 믿습니다. 그것이 바로 광야를 살아가는 우리의 지혜라고 믿습니다. 오늘도 나를 위해 또 내가 속한 공동체의 부흥과 번영을 위해 하나님께 순종하여 살기를 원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고 책임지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우리 인류가 이 세상에 던져진 존재 같지만 하나님께서 늘 우리를 돌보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사람과 그 공동체는 생육하고 번성하는 축복을 주시지만 그렇지 않은 사람과 공동체는 바람에 나는 겨우같이 소멸되어 갈 줄 압니다. 주님, 저의 죄로 인하여 우리의 공동체가 쇠퇴하는 일이 없게 하여 주옵소서. 아니 오히려 저의 순종함으로 우리의 공동체를 지키시는 하나님의 은총을 얻게 하옵소서. 우리의 공급자이시며 보호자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